자, 다음에 금융위, 이거는 재밌는 안이 꽤 있어요. 금융위 한번 얘기해 보시죠.
예, 금융위 보고드리겠습니다.
요약해서.
그 중대재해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 경제적 불이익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고, 금융 쪽에서는 결국 시장의 힘에 의해서 그 불이익을 높여나가는 방향으로 저희들이 대책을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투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장 기업에 대해서 이에스지 평가원에서 이에스지 평가를 합니다. 중대재해 같은 경우는 S에 해당되는 항목이 있고, 실제로 이제 중대한 사고가 나면은 거기서 감점이 이루어지고, 그럼 전체적으로 평가 등급이 떨어짐에 따라서 기관 투자자들이 그걸 참고해서 투자에 반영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어, 명확히 하거나 강화하는 방향으로 해서 투자 부분에서, 어, 이런 부분들이 불이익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하는 조치들을 강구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대출입니다. 현재 대출도 각 그 은행의 내규상 여신 업무 기준에서 보면 사회 책임 경영 항목에서 기업의 평판 요소를 고려해서 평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그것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경우에는 대출 제한하는 것까지도 내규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어, 케이스를 한번 보고 이게 어떻게 작동되고 있는지를 한번 전반적으로 점검을 하고, 특히 중대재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이런, 어, 비재무 모형 평가할 때 조금 더 강화하는 방법들을 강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잘하는 기업, 그러니까 안전 투자를 좀 더 하겠다고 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정책금융기관들이 조금 더 낮은 금리 또는 낮은 보증료를 지금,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재원의 문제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조금 더 강화하는 방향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칩니다.
네, 이 금융위 제안이 제가 아주 재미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투자 기준이 되는, 투자 기준이 되는 여러 가지 항목 중에 지금 요즘 이에스지 평가 결과가 되게 영향을 크게 미치잖아요. 그죠? 그, 대형 펀드나 이런 데는 이걸 되게 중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특히 글로벌 펀드들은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이 평가에 이걸 반영을 좀 세게 하자 그 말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조금 더, 요 중대재해 부분이 조금 더 강화될 수 있는 방향으로.
네. 그 사고를 말하자면 뭐 뻔한 산재 사망 사고가 막 반복적으로 상습적으로 발생한다. 그러면 아예 그냥 그걸 여러 차례 공시를 해가지고 투자를 안 하게 되면 주가가 폭, 폭락하게.
예. 예, 실제로 지금 뭐 특정 기업을 거론해서 그렇습니다만, 그 문제가 됐던 기업 같은 경우는 평가 등급이 좀 이십삼 년을 경우에는 굉장히 낮아졌고요.
아, 네.
실제로 주가가 여러 가지 요인을 봐, 봐야 되겠습니다만, 처음 사고 난 대비로 주가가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 종합주가지수는 전반적으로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그런 요인들도 좀 작용한 거 아닌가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네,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보다는 어쨌든 이에스지 평가를 강화해가지고, 어쨌든 이 아주 정말 원시적인 거잖아요.
예.
규정을 안 지켜서 산재 사망 사고가 상습 발생한다고 하는 거는.
대출은 당장 우리가 어떤 조치를 할 수 있는 부분 같은데 이거는 실제 실행 계획을 좀 만들어서 대출 제한이나 뭐 이런 걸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한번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저는 네.
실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한번 보고 대책을 강구하겠습니다.
그러시죠. 기준을 좀 만들어서 대출과 투자에 불이익이 있는 게 상장회사들은 상당히 큰 타격이 있을 것 같네요. 이런 경제적 제재를 실제로 해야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처벌도 뭐 효과가 없지는 않은데
예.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연속적인 인명사고를 발생시킨 포스코 이앤씨에 대하여 매뉴얼 준수 여부 등을 철저히 확인하고 예방 가능한 사고는 아니었는지 면밀히 조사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또한 건설 면허 취소, 공공입찰 금지 등 법률상 가능한 방안을 모두 찾아서 보고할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아울러 이러한 산업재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징벌 배상제 등 가능한 추가 제재 방안을 검토하여 보고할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한편 이재명 대통령은 차명거래 내부 정보 이용 등 이춘석 의원의 주식거래 의혹과 관련하여 사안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다. 진상을 신속하게 파악하고 공평무사하게 엄정수사하라 라며 지시하셨습니다.
직을 걸겠습니다.
진짜 직을 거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어제 보니까 포스코 이앤씨라는 회사에서 올해 들어서 다섯 번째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다섯 명이 올해 돌아가셨다 그 말입니다. 일하러 갔다가. 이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런 후진적인 산재를 영구적으로 추방해야 합니다. 연간 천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일하다 죽는다고 하는 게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일하다 죽는 일이 최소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각 부처 준비한 게 있으니까 공개적으로 요거는 한번 안건 논의 전에 토론을 한번 했으면 싶어요. 노동법들이 현장에서는 잘 안 지켜지는데 특히 산업안전에 관한 기준들을 다 법에 정해놨잖아요. 그죠?
네.
근로감독관 삼백 명 빨리 구성하라는데 몇 명 했어요? 단속은 나가고 있어요.
매주 나갑니다.
매주? 매일 나가야지 왜 매주, 매주 나갑니까?
아, 제가? 제, 저는 매주 나갑니다.
아, 본인은 매주. 어쨌든 사람 목숨을 지키는 특공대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로 철저하게 단속해야 됩니다.
네. 직을 걸겠습니다.
네, 진짜로. 이번에 저 이거 해가 상당 기간이 지나도 산재가 안 줄어들면 진짜 직을 거십시오. 진짜 직을 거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쉬시는데 깜짝 놀라셨죠? 네.
네, 대통령 지시사항 관련한 브리핑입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어제 경기도 의정부의 한 신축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안전망 철거 작업을 하던 오십 대 노동자가 추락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휴가에서 복귀한 이재명 대통령이 다음과 같은 지시를 하였습니다. 앞으로 모든 산재 사망사고는 최대한 빠른 속도로 대통령에게 직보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국정상황실을 통해 공유 전파하는 현 체계는 유지하되 대통령에게 좀 더 빠르게 보고하는 체계를 갖추라는 겁니다. 또한 노동부에는 산재 사고 방지를 위한 사전 사후 조치 내용과 현재까지 조치한 내용을 화요일 국무회의에 보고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위 두 가지 조치는 산재 사망을 획기적으로 줄이겠다는 이 대통령의 강한 의지로 풀이됩니다. 일하러 나간 노동자들이 다치거나 목숨을, 목숨을 잃는 일이 더는 없도록 세계 십 위 경제 강국의 위상을 노동자의 안전으로 증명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